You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eat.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다이어트를 하는데 왜 뱃살은 그대로일까?
And you say.
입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체중은 조금씩 내려가는 것 같은데 뱃살은 그대로인 경우가 많으시죠. 뱃살을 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한 건데 뱃살이 안 빠지니까 다이어트에 대한 의욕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 대부분의 원인은 다이어트를 하지만 체지방은 줄어들지 않고 근육은 빠지고 체내에 있는 수분이 빠지면서 체중은 줄어들지만 정작 체지방은 그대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뱃살을 빼려면 단순히 체중을 감량하는 게 아니라 체지방을 감량하기 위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복부에 있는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감량할 수 있는 방법은 운동 방법, 생활 습관, 식단 관리, 이 삼박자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이 좋다는 건 당연한 얘기지만 맹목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는 방법에 따라서 뱃살을 뺄 때의 결과가 확연하게 다릅니다. 제가 여러 번의 다이어트를 하면서 체지방이 가장 잘 빠졌던 운동 방법은 러닝머신에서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하체 운동을 주기적으로 할 때 뱃살이 가장 잘 빠졌습니다. 물론 러닝머신 같은 유산소 운동도 다이어트 효과가 좋지만 그보다 더 효과가 좋았던 것은 하체 운동입니다. 실제로 스쿼트나 런지 같은 하체 전체를 쓰는 대근육 운동을 했을 때 저의 스마트워치로 심박수를 체크해보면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숨이 가쁘게 차올랐을 때보다 심박수가 훨씬 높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하체 운동을 하면서 쓰는 에너지 소비는 어떤 운동과도 비교할 수 없고 근력 운동이면서 동시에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폭발적인 칼로리 소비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이 끝난 후에 회복하는 과정에서 신체 내에서 칼로리 소비를 합니다. 제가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저의 지방을 정말 많이 빼면서 다이어트를 할 때 직접 겪었던 경험도 말씀을 드리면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한 다음 날 저의 복부 상태와 하체 운동을 제대로 한 다음 날의 저의 복부 상태를 비교해보면 확연하게 하체 운동을 한 다음 날이 배가 타이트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눈에 띄게 알 수 있을 정도로 하체 운동을 강도 있게 한 다음 날은 배에 쌓여있던 지방이 한 겹 벗겨졌구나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듯 정말 뱃살을 빼고 싶으시다면 가장 효율적인 운동 방법으로는 강도 있는 하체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표현한 강도 있는 하체 운동이란 저의 경우에는 하체 운동을 한번 할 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했고요. 보통 스쿼트, 런지, hip abduction, one leg stiff deadlift 등을 조합해서 평균적으로 총 이십에서 이십오 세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세트 중간에 쉬는 시간은 짧게는 삼십 초, 너무 힘들 때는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쉬면서 호흡을 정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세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세트를 시작하는 타이밍은 완벽하게 호흡이 돌아올 때까지 쉬지는 않았고요. 어느 정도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호흡이 돌아왔다면 아주 약간 숨이 가쁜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속적으로 일정 심박수 이상을 유지하면서 칼로리 소모가 폭발을 합니다. 힘은 들지만 이만큼 근력을 올리면서 체지방을 감량하는데 좋은 운동 방법은 없었습니다. 다음은 운동만큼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운동과 식단을 열심히 했는데 체지방이 감량이 되지 않는다면 생활 습관과 큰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매일 자는 잠, 즉 수면의 질과 다이어트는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저 또한 바디 프로필이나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운동과 식단을 정말 타이트하게 했을 때도 잠을 잘 자지 못한 날과 잠을 정말 깊게 잔 날의 체중 변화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다가 정체기가 왔을 때도 정말 질 높은 수면을 해서 잠을 푹 자고 일어나면 체중이 계단처럼 뚝 떨어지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수면의 질과 다이어트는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여러 번 몸소 체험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의 섭취량이 적더라도 이것을 아침에 먹냐 밤 늦게 먹냐에 따라도 결과가 다르고요. 더불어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있는지 또한 중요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이 다이어트와도 깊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는 우리의 장 건강 상태와 다이어트 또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 건강이 신체의 모든 건강에 관여하고 심지어 장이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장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다이어트와 별개로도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 섭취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저 또한 오랜 기간 기상 직후에 유산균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의 채널에서 제 브이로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첫 번째로 하는 루틴이 유산균을 먹는 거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 유산균 제품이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째 섭취하고 있는 비에날씬 유산균입니다. 비에날씬은 배우 김희선 님이 광고 모델이시고 홈쇼핑에만 나오면 완판이 되어서 최근에는 무려 누적 천만 개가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테지만 잠시 설명을 드리면 비엔알 십칠이라는 락토바실러스 가세리가 주 원료이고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체중 감소, 섭취 전후 대비 체질량 지수, 복부 내장 지방 감소 등 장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확인된 유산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저에게는 이만한 유산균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꾸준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냉장고에서 꺼내서 하루에 한 번 시원한 물 한 잔과 함께 두 캡슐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둔 이유는 유산균이라는 제품이 온도와 습기에 예민하기 때문에 생생하게 섭취를 하기 위해서 냉장 보관을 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 영상에서 삼 년째 보여드리는 제품인 만큼 제가 애정하는 제품이라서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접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비에날씬 측에 이벤트를 요청드렸어요. 그래서 총 열일곱 분을 추첨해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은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이 되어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바이옴 측에서 굿윌스토어와 함께 날씬 기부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날씬 기부는 집안을 정리하시면서 안 쓰시는 옷이나 제품들을 기부하시면 장애인이 근무하는 굿윌스토어에서 기증된 물품으로 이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데 도움을 주실 수 있어요. 집에서 안 쓰시는 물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날씬 기부를 통해 기부하시면 십만 원 상당의 비에날씬 일 개월치와 옷장을 뿌듯하게 채워줄 수 있는 옷걸이 굿즈까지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날씬 기부 이벤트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박자 중 마지막은 식단입니다. 다이어트 식단에는 다양한 식단이 있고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식단이 좋은 식단이기 때문에 저의 식단을 백 퍼센트 그대로 하시기보다는 식단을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적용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체지방 감량이 가장 잘 됐을 때 식단 세팅을 말씀드리자면 저의 경우에는 하루에 약 천사백 칼로리 정도를 섭취했을 때 부작용 없이 다이어트 효과가 좋았습니다. 천사백 칼로리는 다이어트 치고 적은 칼로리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안 할 때의 경우라면 높은 칼로리는 아닌 어중간한 칼로리입니다. 그래서 살이 단기간에 확 빠지진 않지만 부작용 없이 적절히 영양분이 섭취되면서 운동을 통해 근력 또한 늘려줄 수 있는 적절한 영양 섭취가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꾸준히 체지방이 감량됩니다. 하루에 천사백 칼로리에서 탄수화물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단백질은 삼십 퍼센트, 지방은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아주 칼같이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눈 것은 아니었고요. 대략적으로 탄단지의 비율은 오 대 삼 대 이 전후로 소폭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식단을 두 끼를 먹어본 적도 있고 세 끼를 먹어본 적도 있고 조금씩 나눠서 네 끼를 먹어본 적도 있었는데 몇 끼를 먹던 끼니 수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마지막 식사를 취침하기 네 시간 전에 섭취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취침 네 시간 전에 섭취를 하고 소화를 다 시킨 상태에서 수면을 해야 깊은 수면에 들기도 했고 그게 다이어트 효과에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었습니다. 식단의 종류들은 저의 채널에 있는 다이어트 식단 영상들에 나오는 것처럼 다양하게 섭취를 했었고요. 제가 다양하게 섭취를 하면서도 딱 끊었던 음식은 튀김류와 찌개류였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다이어트의 속도는 매일 다르긴 했지만 체중이 하루 평균 약 백 그램 정도 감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보통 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고요. 수치적으로 삼 킬로그램이 적어 보이지만 근육량은 늘고 체지방은 비교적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 눈바디의 변화가 꽤 컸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운동 방법, 생활 습관, 식단 이렇게 삼박자가 잘 맞으면 마치 다이어트에 공식이 있는 것처럼 체지방은 매일 다르게 조금씩 감량이 됩니다. 이렇게 딱 오십 일 정도만 해보시면 꽉 맞아서 타이트했던 바지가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뱃살이 빠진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